반갑습니다. 대창 대창서의 법지입니다. 오늘은 대원사의 대창서 이야기로 세상은 내가 꿈꾸는 대로 존재한다. 세상은 내가 꿈꾸는 대로 존재한다를 가지고 같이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 세상은 내가 꿈꾸는 대로 존재한다. 세상은 모든 것이 구축되어 있다. 그러하기 때문에 내가 보는 대로, 내가 아는 것만큼 그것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 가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어쩌면은 일체 유심조하고 비슷한 말이죠. 그리고 우리 조사선에서는 내가 경험하는 세상은 이미 내 마음속에 다 있는 세상이라 그러죠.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내가 경험한다는 거죠. 유명한 철학자들은 꿈은 이루어진다. 내가 생각하고 마음 먹는 세계는 이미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이룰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모든 것이 구축합니다. 묘하게도 구축하죠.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모든 것이 존재해 있고 그것을 내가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는 인간의 한계 때문에, 나의 한계 때문에 내가 보는 것만 본다는 거죠. 우리가 무엇에 탁 꽂히면은 그거에 집중하고 그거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어느 순간이 지날 때까지 말입니다. 내가 저 신발을 하나 사러 가야 되겠다 하면은 그 사람들이 무슨 신발을 신고 다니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볼 적에 신발부터 본다는 겁니다. 내가 파마를 하러 가야 된다면은 나는 파마를 무슨 색깔을 하고 어떻게 웨이브를 줄까 하는 생각에 잠겨서 사람들의 그 머리만, 파마한 모양만 본다는 거죠. 바로 세상은 내 마음 끌리는 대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설사 우리가 저 꽃이 가짜 꽃인데도 내가 진짜 꽃으로 딱 꽂히고 끌리면은 그것이 가짜가 판명 날 때까지는 그것이 진짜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진주 목걸이 모파상 이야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친구에게 진주 목걸이를 빌렸는데 그 목걸이가 진짜인 줄 알고 평생을 그 친구에게 진주 목걸이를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스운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가짜 목걸이인데 말입니다. 그것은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또 묘한 것은 세상은 있다고 해서 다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있다고 해서 다 보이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대뇌중추는 많은 것을 다 받아들인다면 혼란에 빠집니다. 그래서 몇 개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인다고 뇌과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대뇌의 튠이라고 그러죠. 대뇌의 곡조대로 선율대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다른 말로 표현해 보면은 자기 마음 먹기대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저는 오늘 아침에 등산을 갔다 왔는데 오늘은 날이 더워서 쉬엄쉬엄 올라갔습니다. 쉬엄쉬엄 올라가다 보니까 못 보던 바위를 하나 봤습니다. 그 바위를 보고 아, 저 바위가 저기에 있었나? 거기에다가 내가 이름까지 지었습니다. 와, 저 날 거북이 바위다. 거북이가 높이 있으니까 날아가는 모양이라 그래서 날 거북이 바위라고 지었습니다. 평소 때는 전혀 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지났던 건데 마음이 일어나니까 마음 먹기에 오늘 내 뇌의 구조에 따라서 곡조에 따라서 변화에 따라서 그 바위가 눈에 들어왔던 겁니다. 이 세상은 모든 것이 다 구족해서 존재한다고 보면 됩니다. 결론을 말해보면은 내가 보고 싶은 대로 존재하는 세상이 있어서 그래서 좋다는 겁니다. 세상은 내가 꿈꾸는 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좋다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세상은 내가 꿈꾸는 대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여진다는 겁니다. 비바람 치는 캄캄한 날에도 저 먹구름 뒤에는 밝은 태양이 있다. 찬란한 태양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지금 컴컴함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처럼 말입니다. 내가 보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싶은 대로, 꿈꾸는 대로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내 몸이, 내 마음이 힘들지만 내 마음 속에서는 찬란한 부처님이 빛을 발하고 있다. 반야의 빛을 발하고 있다. 어둠을 물리치는, 고통을 물리치는, 번뇌를 물리치는 반야의 빛이 찬란하게 빛나고 있다고 생각하고 믿으면은 그것이 내 거라는 겁니다. 지금 아무리 많이 덥습니다. 그냥 33도, 오늘 34도였습니다. 그래도 인도는 40도라는데 40도보다는 낫지 하고 생각하면은 우리 마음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이 마음이 그리는 세상, 마음이 만들어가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지극히 일체 유심조에 가까운 이야기지만 행위상학적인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야 우리는 깨달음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승과 같이 세상은 내가 꿈꾸는 대로 존재한다.
세상은 내가 보고 싶은 대로 존재하는 세상이라서 그래서 참 좋다. 같이 한 인연으로 이 세상을 항상 부처님 법과 부처님 반야의 지혜와 함께 어우러져서 고통 없는 세상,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길 축원 올립니다. 성불하십시오.